오늘 팬들하고 정말 중요한 일을 한 것 같아요. 팬들하고 정말 즐겁게 좀 팬들하고 또 좋은 유대를 형성하고 또 저희 또한 팬들에게 또 가르쳐 드릴 수 있는 거는 가르쳐 드리고 팬분들도 또 즐겁게 함께 동참해 주셔서 좋은 시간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. 저도 처음 아마추어라는 골키퍼를 처음 접해봤고요. 또 팬분들도 그에 대해서 관심이 있어 하시고 또 저희를 따라서 잘 배우려고 노력해 주셔서 뭐 배움에 있어서는 또 정말 열정적으로 해주신 것 같아서 저 또한 또 즐겁게 코칭해 드린 것 같습니다.
저희가 이제 올 시즌을 한 경기 남겨두고 있는데 저희도 이제 마무리 잘 해서 또 내년에 또 더 좋은 모습으로 다시 돌아올 테니까 팬 여러분들도 함께 응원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